뇌파 생체실험의 그늘, 피해자와 가해자, 그리고 심리적 치유의 길. 역사 속에서 지속적으로 등장한 괴롭힘의 형태 중 하나인 조직스토킹. 우리는 때때로 이 사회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야 한다는 강한 의무감을 느끼곤 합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 더욱 기괴하게 전개되고 있는 뇌파 생체실험의 잔혹함을 조명하며 기괴한 잘못된 스토킹의 방식과 그 이면에 숨겨진 심리적 맥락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직스토킹 그 기괴함의 본질. 조직스토킹은 뇌파 생체실험을 통해 피해자의 심리를 괴롭히는 어두운 방식입니다. 피해자는 이를 끊임없는 감시와 괴롭힘 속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연애할 당시에 고백을 준비하는 것처럼 피해자가 가는 곳마다 사사삭 속삭이며 불쾌한 말을 던지고 위에서 아래에서 동시에 외치는 기이한 장면을 연출합니다. 이들은 특정한 대사와 패턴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며 어떤 면에서는 이를 특별한 관계로 착각하는 듯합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다소 기이한 믿음 속에 자신들이 피해자에 대해 무한히 집착하는 모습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가끔은 이러한 집착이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이는 그 어느 연애담보다 더 우스꽝스럽고 결국 저급한 코미디처럼 보입니다. 찌질한 가해자들의 생활소음. 아래층이나 위층에서 생활소음이 발생하고 그 안에 가해자들이 장비를 사용하여 피해자에게 속삭이는 모습은 그들이 얼마나 비정상적인 행태를 반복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러한 행동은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는 더없이 끔찍한 변태짓으로 비춰질 뿐입니다. 소음을 일으키며 너도 듣고 있지 처럼 아는 체하는 가해자들의 모습은 오히려 그들을 조롱의 대상이 되게 만들죠. 그들의 행동은 조용히 들리는 작은 소리 속에 숨겨진 교활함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공사 현장에서 소음 속에 숨어서 불쾌한 이야기를 전달하려 애쓰는 그 모습은 마치 무대에서 짓궂은 연기를 하는 배우처럼 그렇게까지 나대를 필요가 과연 있었던 것일까라고 의문을 품게 합니다. 집착의 정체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